와, 윤승 씨랑 오늘 우리 집 집들이 하는데 너무 재밌겠다. <laughs> 아, 언제 오시려나? 금방 오신... 어?
아이고, 실례합니다.
어, 윤승 씨!
아유, 아, 아이고, 아, 수연 씨 집들이, 야, 집에다 오다니.
어서 오세요. <laughs>
어, 수연 씨 이건 뭐예요? 이거 뭐 복 들어오라고 이거 걸어놨어요?
아니요, 먹으려고요. <laughs> 이거 나갔다가 들어올 때마다 먹으면 되게 고소하고 맛있거든요.
아, 이걸 먹어요? 아, 아니 아니 아니요, 수연 씨 드세요.
네, 드실래요?
아이고, 예,
<laughs> 윤승 씨, 마음 한번 다시 확인해 볼게요.
예, 뭐 말씀해 보세요.
데프콘 닮은 여자 어때요? <laughs>
열사병 걸리셨나? 예, 예, 뭐 명태 같아요. 수연 씨, 제가 그래도 빈손으로 올 수 없어가지고 선물 준비했어요.
감사합니다. 네. 아, 괜찮아요. 뭘 그런 거.
아유, 여자 혼자 살잖아요. 남자 신발이 필요하대요. 예? 여자 혼자 산다고 남자들이 막 들어오면 어떡해요?
아니, 어, 윤승 씨.
이거 여기다 딱 놔요, 이렇게. 이렇게 딱 놓으면 돼요.
<laughs> 대박이에요.
<laughs> 십만 원만 주세요.
파는 거예요?
예, 좀 싸게 드리는 거예요, 나름.
아, 뭐야. 저 십만 원 없어요.
십만 원이 없어요? 아유, 귀여워. 카드도 돼요.
갖고 다녀요?
예, 공과사는 구별해야죠. 카드 돼요, 빨리 줘요.
아, 카드, 카드 돼요?
예, 부가세 십 퍼센트 추가할게요. 예,
진짜 긁네요.
예, 긁어야죠. 아유, 아싸, 비싸게 팔았다.
<laughs>
아, 현씨, 그래도 집에 왔는데 저 화장실 먼저 써도 돼요?
네. 아, 샤워하려고요? 우리 같이 씻을까요?
아, 아니 아니 아니. 뭔 샤워를 해요. 남의 집에 왔는데 손만 좀 씻을게요.
네, 알겠어요.
예. 예.
<laughs> 갔다 오세요.
수연 씨, 어, 화장실에 왔는데 이게 뭐예요?
네? 왜요? 어머, 내가 물을 안 내렸나? 어, 뭐 냅두고 왔어요?
아니, 화장실에 왜 햄버거가 있어요?
아,
햄버거 층층이 쌓여 있던데?
아, 그거 싸면서 심심할 때 먹는 거예요.
똥을 싸면서 뭘 먹어요?
싸면서 <laughs> 드세요?
다들 이상한 취미를 갖고 계시네.
제 장기는 항시 움직여요.
아, 쉬지 않고?
예, 싸면서 먹고 싸면서 먹고. <laughs>
무슨 뭐 내연기관 같은 거예요?
아니요.
어? 사진 구해도 돼요?
아,
뭐예요? 좀 섭섭하네.
아,
아니, 제가 있는데 남자 사진이 떡하니 있어요.
아니,
뭐예요? 이거 뭐 전 남자친구야? 못 잊어서 그래요? 왜 남자 사진이 있어요?
이거 저예요.
에?
아, 저 몇 년 전에 방탕하게 놀 때 아빠한테 걸려서 머리 싹 밀려서 찍은 사진이에요.
방탕한 게 뭔지 알아요?
그럼요.
방탕을 알아요?
뭐 오늘 방탕하게 한번 놀아볼까요?
아니요, 수현 씨, 아니요.
탕탕탕 막, 맞고 싶지 않으면 가만히 있어. 어우, 스포츠 머리는 야, 험상궂게 생겼네.
<laughs> 윤승 씨 좀 앉아요.
아, 아 앉을까요? 어우, 수연 씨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
네.
집들이라 그랬는데 설마 저 혼자인가요? 짜증나게?
아니에요, 윤승 씨. 사실 저 오늘 제 친한 친구들도 좀 불렀어요. 같이 집들이 하려고요.
아, 친구들이 있어요? 오, 친구들이 있구나.
그럼요. 괜찮죠?
어, 어,
수연아! 아야야.
아, 왔구나.
네.
와줘서 고마워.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 어떻게 죄다 남자예요?
네.
아, 저 사실 공대 나왔거든요.
아, 공대 나왔어요.
네, 공대 있을 때 저 여자 혼자였어요.
어, 안타까워라.
예, 뭐 대학 친구들입니다. 네, 네, 네.
아, 한 사람이 이 사람이었어요?
예.
공대 여신. <laughs>
맞아요. 수연이 없으면 기계가 안 돌아갔다니까요.
무거운 짐도 혼자 다 들었어요.
아, 왜 그래?
그러니까 힘 쓰는 거는 수연이가 혼자 다 했죠.
아, 그만해.
뭐.
몸무게도 제일
부끄러워, 얘들아. 그만해.
아니, 그러니까
많았어요.
아, 부끄러워, 그만해.
<laughs>
아, 대학교에도 짱이 있었어요?
아니, 아니.
예.
아, 왜 자꾸 그런 얘기해, 얘들아.
학교 짱이셨구나. 아, 앉으세요.
<laughs> 앉으세요, 앉으세요.
예. 아니, 뭐 공대였으면 뭐 인기 많았을 수도 있죠.
아니에요.
아, 그럼 궁금한 게 있는데 저기 어떻게 수연 씨는 학창 시절에도 어땠어요?
당연히 인기 많았죠. 여자가 한 명뿐이니까요.
아, 그래요. 어, 그럴 수 있겠네.
예. 아, 근데 얘가 수연이 좋아했어요.
아이씨, 뭔 소리야. 네가 둘이 술 먹으러 나갔잖아. 네가 좋아했네.
야이씨, 그거는 내가 얘랑 싸우러 나간 거고.
왜 그래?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얘가 단둘이 밥 먹었거든요. 네가 좋아했네.
야이씨, 혼자 담배 피기 싫다 그래서 같이 나간 거거든.
아이, 네가 좋아했잖아.
얘가 좋아했네. 얘가 좋아했네.
거짓말하지 마.
에헤이,
거짓말하지 말라고.
얘가 좋아했다. 얘가 좋아했어.
저기요!
얘...
아이, 지금 남의 집에서 뭐 하는 거야? 싸우고 그래.
수연 씨 남자친구 가만히 계세요.
아이씨.
아이씨,
아이, 이 사람 좋아했네.
그만하세요!
아이, 이 사람, 이 사람 좋아했어.
왜 그래? 그만하세요, 그만!
얘, 얘가 좋아했어. 이 사람 좋아했어.
야, 야, 네가 사. 야, 잘 어울려.
지금 남의 집 들어와서 뭐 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그럼 나랑 싸우던가요?
저희가 집니다. 저희가 져서 안 돼요.
조심해요.
예.
집들이니까 재밌게 노래, 재밌게.
아, 재밌게
야, 싸우지
아,
예, 예,
말고.
이렇게 이렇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 미안해, 미안해. 좋은 친구들인데. 예, 예. 아유, 미안해요.
와, 근데 이걸 다 수연이 네가 한 거야?
아유.
그럼 내가 너네 온다 해가지고 직접 다 만든 거야.
오, 요리 잘 하나 봐요.
맞아요. 저 요리도 잘하고 살림도 잘해서 저 막 사람들이 옛날에 막 요 생녀라 불렀어요.
예. 악센트가 이상해요. 요생녀죠, 요생녀. 요리 잘하는
막 진짜 사람들이 막 요리 잘하고 이런다고 요 생녀
생녀. 예.
이렇게 불렀어요.
그걸 왜 띄어? 요생녀.
생녀라고도 막 부르고 이랬어요.
요생녀.
요 생, 생.
요 새끼가 진짜. 적당히 해주세요.
<laughs>
지가 웃고 앉았어. 우...
아니 아니, 어, 어.
네가 웃겨야지. 네가 웃으면 어떡해.
어, 라임 되게 좋았어요.
그러면은
미쳤네 이거. 예, 좀 드실까요? 와, 그래도 야, 수연 씨가 이거 직접 만들었나 봐요. 어머.
그래, 빨리 맛 좀 봐요. 내가 맛있게 만들었는데.
은근히 수연 씨가 여자다운 면이 있어요.
아, 좀 가정적인 면도 있어요.
맞아요. 요리도 잘하고.
예.
먹어볼까요?
예.
어, 뭘까요?
아유, 야, 이거 봐.
와, 와, 진짜 맛있겠다.
으아!
아.
아!
왜 그래요?
이거 음식이 아니야 이거.
왜요? 맛이 없어요?
아, 어우, 어, 혀가 마비됐어.
에이, 설마 음식 먹고 혀가 마비됐어.
아, 왜 그렇게 맛이 없어요?
혀가 마비. 어, 어, 예, 솔직히 맛이 너무 없어요.
우리 이제 한 잔씩 할까요?
아!
아, 좋다, 좋다, 좋다.
좋아요. 우리 또 집들이 술 먹어야 되니까 어, 내가 한 잔씩 줄게.
아, 예, 술 한잔 하시죠.
네.
예, 예, 술 한잔 하시죠.
얘들아, 와줘서 고마워 진짜로.
예, 감사합니다.
너무 고마워.
예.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저만 술잔이 좀 다르지 않아요? 예, 뭐 드시죠, 드시죠. 예.
아, 아, 그러면 아니 그러면은 또 여기 짠이니까 러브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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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브샷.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그래요 뭐. 집 무너질 것 같으니까 좀 가만히 좀. 뭐 썸인데 러브샷 할 수 있죠.
어?
네. 러브샷 해요?
어, 진짜요?
오.
대신 살갗 닿지 말아요.
<laughs> 윤승 씨.
아, 아우, 아우, 뭘 그거 먹고 취해요, 수현 씨.
아, 취한다.
음식은 그렇게 처먹으면서 술을 그거 먹고 취한다고.
아니, 그쵸. 조절하면서 먹을게요.
예, 예, 아우, 술 맛있네요. 예, 어우.
그럼 우리 심심한데 게임이나 할까요?
어, 게임 너무 좋다.
아, 그래요, 그래요.
어, 어, 좋다.
게임 하시죠, 게임.
만두 게임 어때요?
만두 게임, 만두 게임 좋다.
어, 너무 좋아.
그럼 이렇게 돌아가는 거. 수현 씨부터.
좋아요, 좋아요.
자, 시작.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고기 만두, 김치 만두, 납작 만두, 비빔 만두, 이거 예.
씨, 뭔 말이야, 뭔 말이야 이게. 이게 뭔 게임이야 이게.
만두 이름 되는 게임 아니에요?
그런 게임 존재하지 않아요.
아, 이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다른 게임이에요, 다른 게임.
난, 어, 어, 뭐, 뭐 눈, 눈치 게임 어때요?
뭐 할까?
아, 눈치
눈치
어, 어, 게임.
게임 재밌겠다.
게임, 눈치 게임, 눈치 게임.
어, 걸린 사람들이 벌칙.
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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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시기 마시기 마시기.
좋다.
눈치게, 눈치게.
어, 일.
어, 어. 이, 아, 아이, 벌칙.
예!
뽀, 뽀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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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해.
오, 오, 오.
왜 저래?
아, 뭐가 지나간 거야?
아이고, 아이고. 맞다. 우리가 눈치가 너무 없었다. 이 단 둘이 있을 시간이 필요할 텐데 우리 먼저 갈게요.
아, 아니, 아니, 단둘이, 아니,
아,
어, 어.
아니, 아,
아니야!
아니야.
그래, 그래, 봐.
아니야! 같이
아유,
단 둘이 있을 시간이
놀다가,
아유,
필요해.
아, 같이 놀다
어.
아유,
단 둘이 있으세요.
가라니까. 왜 그래, 같이 놀다가.
이런 시간이 필요해.
아이, 그래, 그래, 조심히 가, 예.
같이 놀다가, 얘들아.
조심히 가, 조심히 가.
단둘이 있으면서 사랑도 나누고 하는 거야.
예, 맞아, 맞아,
알았어, 같이 놀다
단둘이 있는 게
단둘이,
가라고.
맞잖아.
예, 맞아, 단둘이, 단둘이.
단둘이 아니야! 단둘이 아니야! 아니야! 단둘이 아니야! 야, 이둘아! 아! 아니야!
수연아, 수연아, 진짜 무너져, 진짜 무너져. 지금 이게 진짜 가지마.
어디 가요, 신윤승 씨!
가자! 너 네가!
윤승 씨!